아니, 방송에 출연하시는 분이 혜택이 있나 없나? 없어요. 어, 없고, 연차가 차면은 연봉 협상을 하냐고 하신 것 같은데, 어, 저희 오퍼스는 수습 기간 동안은 페이가 틀려요. 그 다음에 막내 기간에 페이가 틀려요. 페이가 틀린 이유가, 음, 막내 친구 입장에서는 뭐 십만 원을 가져가면은 왜 이렇게 많이 가져가는 거지? 왜 나는 왜 삼만 원밖에 안 주지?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 삼만 원을 주는 걸 감지덕지해야 된다 생각해요. 왜냐면 아무것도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와서 어쨌든 남자의 상태를 여기 오기 때문에 여기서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가르치는 거잖아요. 그 삼만 원이 적은 돈이 아니에요. 삼만 원이 삼만 원이 아니라 이 친구들이 하루에 그 막내 친구들이 여기 와서 받는 페이가 엄청 커요. 그래서 페이 차이는 있다. 근데 나는 그걸 당연하게 생각한다. 음, 질문에 답이 됐나 모르겠네요, 김별님. 뭐, 언, 그, 왜 그러면은 차이가 그렇게 크세요? 어, 로마에 가면 로마 법을 따라야 되잖아. 여기 오퍼스의 법은 오퍼스가 정한 거예요. 음. 그 수키는 엄마가 지금 아파서 엄마 병간하러 갔는데 아마 곧 복귀할 거예요. 어딜 가나 그렇게 차이를 두는 경우가 많아요. 맞는 것 같아요. 음, 그쵸, 맞아요. 그럼 효리칭처럼 완성형은 더 받나요? 그렇진 않아요. 그렇게 되면은 뭐 하은이랑 주주랑 랑이랑 공연을 많이 하는 친구, 잘하는 친구들은 더 받아야 되죠. 그렇진 않아요. 음. 고연차일 때 아실 것 같아서 질문 드렸어요. 오래 일한 사람은 연차에 더 혜택이 있는지 궁금했어요. 없어요, 김별님. 근데 김별님, 음, 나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게 진짜 이 바닥이 참 더러운데, 일반 직장도 정년퇴임이라는 게 있고 하잖아. 저희 술집 같은 경우에는 정년퇴임이 빨라요. 맞죠? 왜냐면 예, 아무래도 외모적인 부분이 비중이 크게 좌우하기 때문에 나이가 어린 친구들이 점점점 이렇게 커가면서 이 정점을 찍을 때가 있잖아. 그 나이에 친구가 그 나이에 머물러 있진 않잖아요. 어, 나도 지금 이제 나이가 이렇게 찼는데 나도 이십 대 때가 있었을 테고, 이십 대 때는 나도 겁이 없었고 나름 미모가 있었었고 어디 가나 내 공연이 최고라고 자부도 했었었고 했는데, 내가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사실 내 밑에 사람들이 치고 올라오고 내 삼십 대 때는 이십 대 친구들을 시기와 질투를 하는 시기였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삼십 대가 이제 되면서 이거를 이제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거야. 왜냐면 내가 그 전쟁터를 나갔는데 전쟁터에서 내가 타격을 막 하고 있는데 나보다는 이 친구가 더 타격을 더 잘하는 거야. 그럼 내가 이 필드에 나가서 싸워보니까 친구 이 존재를 내가 인정하고 수긍을 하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어, 자존감이 떨어지는 시기가 삼십 대 후반 같아. 그러면서 이제 사십 대가 되면서 나는 서포터가 되는 거예요. 내가 즐겨하는, 음, 롤 보시면은 이 bottom이라는 그 라인에 원딜이랑 서포터랑 같이 가는데 이 원딜이 지 혼자 잘해가지고 절대 킬을 낼 수가 없고 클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서포터가 힐도 주고 밥도 주고 영양도 주고 막아주고 바람도 넣어주고 해야지 얘가 무럭무럭무럭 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팀의 에이스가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어, 나이가 이제 이만큼 드니까 점점점 나의 역할은 서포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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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정점일 때 만약에 십만 원 받던 금액을 나이가 더 많아지니까 더 많이 받는다 그런 건 아니에요. 이게 저희는 이 막내 생활에서부터 올라오면은 여기서부터 끝까지 이렇게 가는 거예요. 끝까지. 어. 아니에요. 방송 안 나오게 하는, 안 나오는 친구들은 안 나와요. 음. 어, 잘 살아봅세님. 근데 사실, 음, 그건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가게를 다른 분한테 넘기는 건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어, 나는 그냥 이 가게를, 이 가게에 있는 사람이 맡아서 했으면 좋겠어요. 젠더바를 오픈하시고 싶은 일반 사장님들 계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분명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 가게가 아마 모티브가 될 거라 생각해. 우리 가게를 많이 보고 우리 가게를 따라하고 싶고 우리 가게를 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비슷하게 하면 좋을 것 같다. 이걸 이렇게 모티브를 하실 것 같은데 잘 고려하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트랜스젠더 장사는 트랜스젠더여야 가능한 것 같아요. 어차피 사장님이 원래 이게 갑이고 직원이나 이렇게 마담이 을이 돼야 되는데 술집은 그렇지가 않아요. 여기 해운대 술집도 마찬가지고 모든 술집은 마담이 갑이고 사장이 을이에요. 어, 사장은 장소만 제공을 해주는 거고 장사는 마담이 하기 때문에 사장이 마담 눈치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수틀리면 어, 난 빠질 거야. 그럼 내가 그러면은 그럼 누구를 구해야 되잖아. 내가 젠더면은 뭐 내가 이렇게 내가 알아서 구해서 넣겠지만은 아니야. 그럼 어떡하지? 그럼 이제 소개를 받는 거야. 뭐 다른 아가씨를 마담을 소개받아갖고 그 마담이 또 와가지고 이게 진짜 악순환의 고리인 거예요. 이게 악순환의 고리. 그러니까 잘 생각하시고 하셔라. 근데 왜 월화수는 방송 안 해주세요? 월화수는 쉬는 날이잖아요. 음, 쉬는 날. 오늘 시간 진짜 잘 간다. 벌써 열두 시 오십이 분이에요. 어머, 무슨 일이야? 시간이 너무 잘 가네요. 벌써 끝날 시간이에요. 어, 그죠? 무슨 일이니? 토요일은 이십사 시간 방송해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다 죽어요. 그러다 죽어. 어, 그 우리는 또 가끔 봐야지. 어, 이게 또 신비롭고 그렇지. 자주 보면은 질려. 어. 우리는 가늘고 길게 가야지. 매일 온다 생각해봐. 진짜 맛있는 집도 매일 먹으면은 맛이 없어 질리더라니까. 오산야식 얼마나 맛있어. 근데 계속 먹으니까 물리잖아. 그런 거랑 똑같은 거야. 어. 이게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먹어야 맛있는 거지. 그지? 뭐, 뭐, 뭐든 적당히 하는 게 최고예요. 맞아요. 차은 얼굴은 안 질려요? 음, 잘생겨서 그런가?